자, 한글 들어갑니다 선생님. 가, 나, 바라마바사. 가, 나, 바라마바사 자차카. 오, 불났다 저거.
으아! 아재 지갑만 어디 있어?
어이어이 오자마자 도망가려 하냐고. 흠, 저거 섬 뒤에 있는데 한이 넘어갈 수 있나. 아몰랑.
어, 뭐야, 누가 여기에 담배를 버렸어?
아니 이게 불이 난다고? 우효, 타올라라 나의 화끈한 마음.
아니, 우리 팀 뭐하는데? 나 이러다 고혈압 걸린다고.
혈압이 너무 높아버린 나머지 화재가 날 정도였다고 한다. 우리는 이를 속이 타 들어간다라고 부른다.
그리고 상황을 보니 우리 팀이 앞서고 있네요. 저는 저 놈만 잡으면 될 것 같네요.
야, 그만 쏴 이 새끼야. 남은 소화기 다 떨어지겠다.
너 기름 샌다.
그러고 보니 저놈 지금까지 날 안 때리고 있었네. 내가 그렇게 힘이 약했나. 우효 격침이다. 이거 보세요. 이 멋진 세종함의 위력과 재미를.